준비되셨나요?
아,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캄파넬라 역의 박좌헌.
네, 조반니 역할의 김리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마지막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즐겁게 찾아와 주시고 감사하게 항상 자리를 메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 자리까지 이렇게 채워주신 여러분들의 고마움, 감사한 마음이 항상 느껴져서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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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무대 예술을 하면서 <clears throat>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다양한 포지션이 있지만 배우 포지션은 항상 가장 수면 위로 드러나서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사랑도 많이 받고 가장 많은 박수와 그런 환호성과 많은 것들을 받고 있는데 사실 저희보다 더 중요한 포지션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뒤에 보이시는 저희 스태프 선생님들과 또 뒤쪽에 저희가 편하게 연기할 수 있게 항상 모든 거를 준비해 주시는 분들이 사실 저희보다 더 많은 박수와 감사를 받아야 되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촬영하시면서 그분들을 위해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저희 6명 다 너무 즐겁게 작품을 임했었고 한 분 한 분들 형님들과 그리고 리현이 그리고 지우 모두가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즐겁게 한 작품인데 이렇게 또 결과도 즐겁게 공연을 할 수 있는 작품을 만나게 돼서 정말 행복했고 또 찾아주시는 분들도 너무 즐겁게 봐주시는 것 같았어요. 저희가 보기에는. <laughs> 그래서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고 시간이 지나도 잊지 못할 공연이 되지 않을까. 보시는 여러분들도 힐링을 많이 받으셨겠지만 저희도 굉장히 많은 힐링을 받으면서 공연을 사실 했었거든요. 그래서 기억이 굉장히 잔상이 오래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 공연으로 힘을 얻으시고 잘 해낼 거야, 지금껏 그래왔듯이라는 메시지를 가슴 깊이 느끼셨길 빌겠습니다. 네, 캄파넬라 이제 그만 말하고 조반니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반니 역할의 김리현이라고 합니다. 우선 정말 뒤에서나 앞에서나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신 저희 스태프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브라보!
아, 네.
그리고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항상 열차 안으로 들어오신 관객 여러분, 아니 승객 여러분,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은하철도의 밤을 제가 준비해오면서 보통 저는 이제 운이 좋게 작품이 들어오게 된다면 대본을 한 최소 3번에서 많으면 7번 정도를 읽는 것 같아요. 근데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작품은 한 번 읽자마자 바로 이거 안 하면 정말 평생을 후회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 그치?
그럼.
읽자마자 정말 모든 상상들이 펼쳐지고, 그치?
그럼.
그랬던 작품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연습을 진행함으로써도 단 한 번도 이 공연을 선택한 거에 후회는 절대 없었습니다. 맞지?
그럼.
네, 그렇게 해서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던 와중에 이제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나만 재밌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보는 눈이 틀렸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 자신을 조반니처럼 상실의 섬에 <laughs> 그런 안 좋은 기억에 가뒀던 것 같은데, 첫 공연 날 이제 저희가 처음 이 극을 선보였을 때 정말 모든 분들이 함께 웃어주시고 울어주시고 같이 소통해주시고 극이 끝났을 때 쳐주시는 박수가 저는 정말 살면서 평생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한 기억이었고 정말 여러분들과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연출님, 컴퍼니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마웠던 공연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laughs> 마지막까지 이렇게 혼자였던 조반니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이거
네. 앉아서 얘기할까요?
아, 책.
<laughs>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저희뿐만이 아니라 이제 내일도 그렇고 아직 막공이 많이 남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정말 저희를, 이 공연을, 이 안에 있는 힐링들을 잊지 않고 오래오래 지내시길 정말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공연을
그치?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진짜 처음에 너가 얘기하는 것처럼, 좌헌 씨가 얘기하는 것처럼 안 좋은 기억이 있다면 이 공연을 툭툭 털어놓으시고 정말 좋은 기억만 갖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정말로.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번외긴 한데 리현이보단 제가 말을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없지 않아서
제가 <laughs> 핸드폰에 적어왔는데 막상 나오니까 정말 떨려서 아무 말도 못하겠어요.
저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동안 재밌게 봐주셨길 진심으로 빌면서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항상 행복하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고 이 각박한 코로나 시대에서 항상 행운을 찾아서 I love you.
네.
<laughs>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큰절
네, 큰절 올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안녕.